고추는 까리고추고, 어, 파종은, 아니, 아니, 씨앗 넣는 거는 구정 쉬고 한 열흘 있다가 보면은 됩니다. 이건 까리고추고, 이쪽에는 청양고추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심는 거는 뭐 팔월 아니 오월 어린이날 지내서 심으면 되고, 요 콩도 원래 이건 이름콩인데 이거는 한 뭐 오월 초에 보갖고 한 이십 일 있으면 파종을 해야 되고, 팔월 명절에 이게 나와서 올려갖고 땅 뭐 이거 수확을 하면은 농산물 올리면은 돈이 되는 거니까는 확 떡고물도 해먹고, 요거는 일반 고추, 우리가 이거 올해는 안 하고 요걸 사다가 이렇게 했는데, 내년부터는 우리가 씨앗을 사다가 이게 뭐를 보갖고 우리가 심으려고 합니다. 딴 거는 뭐 별도 없이 수확량도 똑같고 그때그때 이제 틀리니까는, 요것도 수확을 이제 까리고추 한 이천 개 정도 되는데, 뭐 딴 사람들은 더 하겠죠. 근데 이제 나는 이제 나이도 먹고 값도 조금이라 조금 이제 했는데, 노는이 이거 그냥 수확을 하면은 인건비 좀 떨어지고 그런 거지. 끝!